임차인의 대항력의 허점과 전세사기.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임차인에게 부여한 대항력에는 약간의 허점을 두었다. 그 이유는 만약 동일한 시점에 물권자와 임차인의 대항력 신고가 접수된 경우 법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 것인가에 관한 법 해석 때문에 생겨났다. 임차인을 보호한다는 취지는 좋지만 물권자보다 우선해서 보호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해석한다. 동일한 날짜에 저당권자의 등기 신청과 임차인의 전입신고가 있는 경우 우리 법에서 대항력의 생성 시점을 달리 두었다. 먼저 저당권자의 경우는 접수일을 기준으로 효력이 발생한다. 반면 전입신고의 효력은 그날이 지나가는 다음 날의 0시를 기준으로 발생한다. 즉, 하루 늦게 발생한다는 얘기다. 전세 사기는 이 틈을 이용하는 것이다. 보통의 경우 전입신고하는 날 혹은 계약하는 날에 건물 등기부를 떼어보기 때문에 그때까지도 선순위 저당권이 없으면 안심하고 계약하게 된다. 현재의 전세 사기를 방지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고안 중이라고 한다. 좋은 방법이 나올 때까지 조심, 조심해야 할 것이다. 공인중개사와 이런 문제에 관해 상담한다면 좋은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